안녕하십니까. 부산의 나비보살입니다.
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49재 때 아버지가 꿈에 나온 얘기 있다는데 어떤 얘기신지.
산기도 때, 백일기도 때 49일째였어요. 이렇게 합장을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앞에서 이렇게 하얀 모시 한복 있죠?
네.
아래로 입으시고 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나셔서 저를 이렇게 끌어안고 둘이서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내 딸아 하면서 저기 살아생전에 계시던 모습같이 이렇게 둘이 끌어안고 한참 울고 저한테 미안하다 하시더라고요. 지금 계모죠. 엄마 눈치 보고 본인도 마음도 안 편고 알면서도 모르는 척 해야 되고 하고 싶은 말도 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저를 놔놓고 저 때문에도 많이 참았다 하시더라고요. 다른 여자들이 와도 이제 그렇잖아요. 애를 안 키워주고 가버릴까 싶어서 참기도 많이 하시고 그랬다고 미안하다고 하지도 못함. 그래서 한참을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제가 이만한 어릴 때부터 저한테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었어요. 너는 어디서 누가 물어보면 경주 김씨 36대 손 김알지 후손, 그거를 말할 줄 알아야 된다. 알고 있어야 된다. 이게 파는 두안공파라고 하시더라고요. 파까지라도 알고 물어보면은 항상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양반 가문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알고 있어야 된다고, 누가 물어봐도 대답이 나와야 된다고 그렇게 종종 말씀하시곤 했거든요. 이제 우리 부친이 구남매였는데 우리 큰아버지께서는 한전 공무원 하시다가 이제 할머니 때문에 시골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장을 30, 40년 하고 계셨어요. 옛날에는, 지금은 별거 아니지만 옛날에는 한전 공무원 정도 했다면은 나이 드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한 그게 <laughs> 그랬거든요. 벼슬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별거 아니지만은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부친은 국가정보본 하시다가 5년을 하시다가 적성에 안 맞아서 그만두시고 했는데, 불쌍한 내 딸아, 너는 양반 가문의 자손이다 하시면서 그것만 잊지 말고 살아라 그렇게 하시면서 꿈에서도 그렇게 우시더라고요. 엄마가 없어서 그랬는지 이렇게 서름이 복받쳐서 별거 아닌 것도 이렇게 울고 하면 항상 아버지께서 또 우나? 그때 꿈에서도 아버지께서도 우시면서 너 또 우나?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버지 걱정하시지 마시고 좋은 데 가세요.
아버님 돌아가시고 49재 때 제가 절에서 기도를 드렸어요. 아버님 좋은 데 가시라고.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다 보니까 피곤한데도 등도 한번 안 기대고 꼬박 뜬 눈으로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좋은 데 가시라고. 근데 새벽녘에 부처님 얼굴을 뵈니까 이렇게 염화미소라 그러죠. 환한 미소를 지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불그레 빰이 불그레야 홍조가 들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아버님 영전에 드린다고 이렇게 장미꽃 다발을 이렇게 한아름 드려서 그게 비쳐서 그렇나 싶어 이렇게 자세히 봤어요. 네, 그 각도가 저기 장미꽃은 저리 멀리 떨어져 있었고 장미꽃이 비쳐서 그런 각도는 아니었어요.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홍조가 띄면서 부처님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띠고 계셨는데 아마 좋은 데 가셨나 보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기도 끝나고 돌아오니까 거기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는, 기도 끝에 주무시고 계시는 여러 보살님들이 계셨거든요. 그 중에 한 명 보살님이 제 꿈을 대신 꿔준 것 같더라고요. 새벽녘에 이제 난데없이 이렇게 잘 자란 실뱀들 있죠.
네.
뱀들이 이렇게 보이더니 우글우글 보이는데 갑자기 이렇게 사리가 돼가지고 확 쏟아지더라고. 아마 제 꿈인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좋은 데 가셨지 않나 싶어요. 아버지가 살아 계셨을 때는 저희 아버지가 불로장생하실 줄 알았거든요. 네, 살아 계셨을 때는 참 섭섭한 것만 그렇게 기억이 나더니 돌아가시고 나니까 제가 부족한 부분, 못된 부분만 자꾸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 부모님 살아 계셨을 때 이렇게 정성껏 잘해드리세요. 저처럼 후회하시지 말고요. 오늘은 나비보살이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